집안 사람의 허물이 생기면 크게 성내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가볍게 무시해서도 안 된다. 말하기가 어려우면 다른 일을 빗대어서 애들로 가르쳐야 한다. 오늘 깨닫지 못하면 다음 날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가르쳐 줘야 한다. 봄바람에 얼음이 녹고 따뜻한 기운이 눈이 녹듯이 이렇게 하는 것이 가정에서 지켜야 할 진실한 기범이 된다. 가인 유과 집과 사람이 있을 유 허물과 집안 사람의 허물이 생기게 되면은 불의 폭로 아닐불 마땅의 사나울 폭 성낼 로 크게 성내서도 안 되지만 불의 경기 아닐 불 오르리 가벼울 경 버릴 기 그렇다고 가볍게 버려서도 안 된다. 차사 2차 2차 1사 차사 나는 어려울 난 말씀은 이러한 일이 말로 하기 어려우면 차야사 빌리차 어조사야 일사 다른 일을 빌어 은풍지 숨기는 음풍 갈지 은근히 말을 해서 달련다. 금일 불호 이제 근 날일 아닐불 깨달으로 오늘 깨닫지 못하면 사래일 재경지 기다릴사 올래 날일 두재 경계할 경 갈지 다음 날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가르쳐 줘야 한다. 여춘풍해동 같을여 봄춘 바람풍 풀의 얼동 봄바람에 얼음이 녹듯이 하고 여화기 소빙 같을여 따뜻한 화 기운기 사라질 소 얼음빙 따뜻한 기운으로 얼음이 사라지지 않은 것이 가정적 형법 집가 뜰정 과녁적 거푸집형 법법 이게 가정에서 마땅히 지켜야 할 규범이 된다. 가인유과 집안에서 허물이 생기게 되면은 불이 폭로 사납게 성내서도 안 되지만 불이 경기 그렇다고 가볍게 버려서도 안 된다.
차사난언, 직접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면 차야사 은풍지, 다른 일을 빌어 빗대어 말을 해줘야 한다. 금일불오, 오늘 깨닫지 못하면은 사래일 재경지, 다음날까지 기다렸다가 경계에서 일깨워줘야 한다. 여춘풍해동, 봄바람에 얼음이 녹는 것 같이 여화기 소빙, 따뜻한 기운이 눈이 녹는 식으로 하는 것이 가정적 형법이다. 이것이 바로 가정에서 지켜야 할 기범이 되는 것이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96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